귀신이 들락날락 한다는 그 구절이 <laughs> 성경에 있습니까? 아니, 있지요. 그게 왜 없어요? 자, 성경책 가지고 계신 분들 한번 찾아봐요. 마태복음 마태복음 십이 장. 성경 가지고 계신 분들은 마태복음 십이 장을 한번 펴보세요. 마태복음 십이 장 보면요, 사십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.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시거든요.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가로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소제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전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